우리 지난 시간에 정규분포를 다 마무리 못했고요. 삼백이십오 쪽의 내용을 좀 해야 됩니다. 삼백이십오 쪽. 그러니까 우리 수업의 큰 흐름을 안 잊었으면 좋겠어. 확통은 디테일한 건 많이 조금 약해요. 디테일한 것까지 깊이 들어갈 필요는 없는데 큰 흐름들은 여러분이 크게 크게 알고 있으면 좋아요. 자, 우리 지금 배우고 있는 게 무슨 얘기에 관련된 얘기였냐면 확률 변수에 관련된 얘기였어. 어떤 변수에 따라 그 변수가 될 확률이 하나씩 대응이 될 때 우린 그걸 확률 변수라고 부른다라고 불렀고, 이 확률 변수에는 종류가 몇 개가 있다고 배웠어요? 두 개가 있다고 배웠어. 하나는 이산 확률 변수, 하나는 연속 확률 변수. 이산이라는 건 우리가 이산 가족, 서로 떨어져 있는 가족, 수직선상에서 서로 떨어져 있는 것들, 가장 대표적으로 정수나 자연수 같은 게 있겠죠? 즉 확률 변수 자리에 뭐뭐한 개수, 뭐뭐한 횟수, 뭐 이런 등등의 정수나 자연수 같은 게 올 때는 무조건 이산 확률 변수고, 쭉 이어져 있는 무슨 수? 실수. 실수는 실수 앞에 실수가 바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어져 있을 때는 연속 확률 변수라고 부른다. 그때 얘네들은 뚝뚝뚝 끊어져 있기 때문에 매끄럽게 그래프를 그리기가 쉽다, 어렵다? 어렵다. 굳이 그래프를 그리면 막대 그래프처럼 나오기 때문에 얘는 그래프보다는 뭐를 그려서 표를 그려가지고 우리가 통계적으로 해석을 하는 거고, 얘는 쭉 매끄럽게 이어져 있기 때문에 표를 그리면 표를 너무 많이 그려야 돼. x가 영 점 일일 때, 영 점 영영일일 때, 영 점 영영영일일 때 불가능해. 그래서 얘는 뭐를 그려서? 그래프를 그려서 통계적으로 해석을 한다. 그때 얘를 가지고 통계적으로 해석을 한다라는 건 뭐하고? 평균하고 분산하고 표준 편차를 구하는 거고, 얘를 가지고 그래프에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그래프랑 좌표축으로 둘러싸인 뭐가? 면적이 곧 뭐하고 똑같은 말이다. 확률하고 똑같은 말이고, 얘는 평균과 분산과 표준 편차를 구하는 방법은 교육과정에서 삭제되었기 때문에 여러분은 연속 확률 변수에선 그래프를 그리고 그 그래프의 면적이 뭐다? 확률이다. 여기까지만 공부하면 된다라는 거야. 그때 이산 확률 변수에서 좀 특이했던 게 뭐였냐? 이항분포라는 게 있었어. 무슨 분포가 있었다고요? 이항분포가 뭐였더라요? 이항분포가 이산 확률 변수 중에서 그 확률이 일어날 확률을 조사했더니 그 확률이 뭐의 확률일 때? 독립시행의 확률일 때. 무슨 시행의 확률? 독립시행이라는 건 뭐예요?
똑같은 사건을 여러 번 반복적, 반복이 포인트였어. 똑같은 사건을 여러 번 반복적으로 하는 걸 독립시행. 그래서 이항분포 가지고 평균과 분산과 표준편차 물론 중요하지만 훨씬 더 중요한 건 뭐가 이항분포냐, 어떨 때 이항분포냐, 이항분포의 정확한 뜻은 뭐냐, 그걸 반드시 아셔야 돼. 이항분포는 독립시행이다. 그리고 연속 확률 변수 중에서도 특이했던 게 우리 방금 전까지 설명했던 무슨 분포? 맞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나온 내용은 뭐냐면 지금 이거 쭉 공부했고 이거 쭉 공부했어. 마지막 공부는 요겁니다. 이항 분포가 뭐로 바뀔 수가 있다라는 거. 정규 분포로 바뀔 수 있다라는 거야. 다시 한번 설명할게. 무슨 분포가? 이항 분포가 뭐로 바뀐다? 자, 어떻게 바뀌냐면은 이항 분포라는 건 무슨 변수였어? 이산확률 변수였어? 그렇기 때문에 이산확률 변수는 이어져 있어? 끊어져 있어? 뚝뚝뚝 끊어져 있어? 그래서 뭐로 그리기 힘들다 그랬어? 근데 지금 연속 확률 변수, 정규 분포도 연속 확률 변수니까 얘는 그래프야? 선생님, 얘는 뚝뚝뚝 끊어져 있어서 그려봤자 이게 점밖에 못 찍잖아요. 점밖에. 근데 얘는 연속은 요렇게 부드럽게 그래프 선으로 이어져야 되잖아요. 어떻게 얘가 이렇게 바뀌어요? 점을 많이 찍으면 되지. 점을 많이 찍으면 분명히 점이에요. 점이니까 뚝뚝 끊어져 있는 거예요. 그럼 얘는 무슨 변수예요? 이산확률 변수예요. 그래서 점을 많이 찍으면 많이 찍을수록 이걸 점이 아니라 그냥 뭐로 볼 수도 있는 거야. 선으로 봐도 무방할 정도로 많이 찍으면 된다는 거야. 그래서 거기 뭐라고 써있냐면요. 삼백이십오 쪽 제일 첫 번째 박스에 재밌는 말이 있어요. 이항분포와 정규분포의 관계에서 일 번 확률 변수 x가 무슨 분포를 따르고 있어? 그럼 이항분포를 따른다는 말 자체가 이산확률 변수라는 거야? 연속확률 변수라는 거야? 이산이야, 이산. 그런데 그 다음 뭐라고 써있어? n이 충분히 크면. 자, 이항분포에서 n은 뭘 말해요? 반복한 횟수죠. 그러니까 횟수를 충분히 많이 하면 그때는 무슨적으로? 근사적으로. 근사라는 건 비슷하다, 가깝다 이런 뜻이에요. 정규분포라고 봐도 무방하다라는 거예요. 이항분포에서 n이 충분히 커지면 거기 아래 그래프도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정규분포라고 봐도 비슷하다라는 거야. 그럼 궁금하지 않니? 충분히 크다의 기준이 얼마일까? 제가 궁금해가지고 물어본 적이 있어요. 선생님한테서 고등학생 때. 충분히 크다라는 게 뭐예요? 그때 선생님이 알려주신 건데 한 삼십삼 정도래요. 삼십삼.
그러니까 삼십삼 정도를 기준으로 n이 삼십삼보다 크면은 그냥 이항분포를 정규분포로 바꿔도 된대요. 근데 이 내용은 교과서에 나와 있을까 안 나와 있을까? 안 나와 있어. 그러니까 괜히 십이에 휘말리기 싫으니까 우리 문제는 기본이 백, 이백 진짜 큰 수를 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의심하지 말고 그냥 교육과정에서는 무슨 분포가 나오면, 이항분포가 나오면 뭐로 바꿔버리자? 정규분포로 바꿔. 요렇게 아셔도 상관은 없다라는 거. 자, 넘겨서요. 삼백이십칠 쪽부터 그럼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문제 패턴이 똑같습니다. 문제 패턴이 똑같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어요. 삼백이십칠 번에 보니까 일 번 문제부터 가보도록 할게. 확률 변수 x의 확률 질량 함수를 봤더니 피엑스가 r일 확률이 뭐라고 나와 있어요?
백십,
백 씨알
이분의 일, 오분의
이분의 일, 오분의 일의 r제곱, 오분의 사의 백 마이너스 r제곱 이렇게 써있나요?
일,
그리고 괄호 열고 x는 영, 일, 이, 삼, 점점점 백이라고 써있나요? 그럼 여기까지만 읽으면 얘는 완벽한 무슨 문제야? 이항분포 문제야. x가 영, 일, 이, 삼 정수만 들어가 있잖아? 그럼 이산확률 변수지? 확률을 봤더니 무슨 시행이야? 독립시행이야. 그럼 얘는 백 퍼센트 무슨 분포야? 이항분포가 되는 거야. 확률 변수 x는 따른다 이항분포를. n자리에 아 백 번 했구나. 한 번 일어날 확률이 얼마구나? 오분의 일이구나. 그럼 이걸 가지고 우리는 뭐를 빰빰빰 구해야 되냐면은 일단 평균은 백하고 오분의 일 곱하니까 이십이라고 쓰면 되고, 분산이라는 건 백 곱하기 오분의 일 곱하기 오분의 사니까 십육이라고 쓰면 되고, 표준편차는 뭐라고 쓰면 돼요? 사라고 쓰면 돼요. 그럼 여기에서 이 백이라는 숫자는 충분히 뭐 하니까? 크니까, 백이라는 숫자는 충분히 크니까 이 이항분포를 뭐로 바꿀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정규분포. 그럼 정규분포는 뭐 컴마 뭐를 써야 돼? 평균 컴마 표준편차의 제곱. 평균이 방금 얼마랬습니까?
이십,
이십이라 그랬고 표준편차가 얼마라고 했습니까?
영.
요렇게 딱 이항분포가 정규분포로 바뀐다는 거죠. 그럴 때 x가 뭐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을 구하랬냐면요, 이십팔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이래요. 그럼 정규분포 문제로 바뀌어서 표준화를 시켜주니까 이십팔 빼기 이십 나누기 사가 돼서 이가 되겠죠. 그래프를 제발 그려주세요. 영에서 이가 있고요. 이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을 찾는 거니까 영에서 이까지가 영 점 사칠칠이에요. 그럼 이 빗금친 부분은 영 점 영이이팔 요렇게 쓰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넘겨서 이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쉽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어느 범죄 연구기관의 조사의 결과에 따르면 어떤 종류의 범죄는 출소 후 재범 확률이 얼마다? 영 점 팔. 즉 다시 범죄를 저지를 확률이 영 점 팔이라는 거야. 현재 수감 중인 그 종류의 범죄자가 몇 명이 있대요. 그럼 사백 명이라는 거 나왔고 범죄를 저지를 확률이 영 점 팔이라고 나왔으니까 얘는 무슨 분포 문제라고 보면 되는 거야? 이항 분포가 되는 거지. 사백 명 중에서 그 범죄를 다시 저지를 확률 영 점 팔. 됐어요? 그럼 사백이라는 숫자는 충분히 뭐 하니까? 크니까 바로 바꿔볼게요. 사백에다가 영 점 팔 곱하면 평균 나오는 거지? 삼백이십입니다. 여기다가 영 점 이를 또 곱해주면요, 육십사가 분산이야. 그럼 분산이 육십사니까 표준 편차는 뭐가 되겠어? 팔이 되겠지. 이 숫자가 충분히 크기 때문에 이항분포가 정규분포로 바뀌는 거야. 자, 그랬더니 형광펜 쳐 있는 거, 출소 후 같은 범죄를 범하는 자의 수가 몇 명 이상의 확률을 구해라? 삼백 명 이상일 확률을 구해봐라. 그러면 X는 Z로 바뀌고 표준화를 걸어주면 삼백을 이십으로 빼. 그럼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이십을 팔로 나눠. 그럼 마이너스 이 점 오가 되는 거지. 됐나요? 그럼 여기서 그래프를 또 그려주시면 가운데가 영이고 마이너스 이 점 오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을 찾으면 되는 거야. 맞아요? 그럼 영에서 마이너스 이 점 오까지가 얼마가 나오냐? 영 점 사구예요. 여긴 얼마예요? 영 점 오죠. 그럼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영 점 구구가 되는 거지. 퍼센트로 말하면 몇 퍼센트예요? 구십구 퍼센트죠. 여러분은 문과 학생들이니까 이런 문제를 풀면 단순히 수학 문제 풀고 끝내지 마시고 생각이 좀 깊어져야 돼. 어차피 나중에 논술을 볼지 안 볼지 모르겠지만 자, 생각해봐. 교도소의 의미에 대해 생각을 해보자고. 문과니까 내가 잡설을 풀어주는 거야. 공부할 때 어차피 대학 가서 공부할 생각해야 돼. 저는요, 중고등학교 육 년 동안 배운 것보다 대학 가서 배운 게 훨씬 많아요. 또 이과 전공이라고 해서 뭐 무조건 과학, 공대 이것만 하는 게 아니야. 조금 유-, 좋은 대학, 좋은, 그냥 대학들은요, 이과 학생이라도 교양 사업, 교양 수업을 몇 개 이상 듣게 돼 있어요. 문과 학생이라도 과학 강의 몇 개는 들어야 돼요. 저희 제가 고대를 나왔는데 고대 같은 경우는 문과 애들도 과학기술 분야 전, 전공은 아니고 저, 그 교양 필수 핵심 교양을 들어요. 핵심 교양. 그 중에 두 과목인가 들었어야 됐어. 물론 학점은 개 발리죠. <laughs> 어, 또 반면에 이과 애들로 막 역사 같은 거 들으러 와요. 관심 있는 은근히 많아요. 수학과 전공한 애들이 이중 전공으로 역사하는 친구도 저는 본 적이 있어요. 전공 일 전공이 수학인데 이중 전공으로 역사야. 왜냐면 자기 전공은 수학이니까 전공으로 사실 취직하고 이제 취미 삼아 이중 전공 찾는 거죠. 굉장히 많아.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과 애들보다 문과 애들이 앞설 수 있는 건 딱 하나야. 나는 사고력이라고 생각해.
조금 더 깊게 생각하는 거야. 이과 애들은요, 단순히 식 만들고 끝 이거예요. 실험해놓고 관찰하고 끝이야. 그걸 가지고 현실 생활에 적용하는 게 공대 아니야. 문과 애들이 할 일이야. 이런 거 보고 한 번쯤만 생각해봐. 몇 명이 범죄자가 있는데 걔네들이 다시 범죄를 저지를 확률이 몇 퍼센트래? 팔십 퍼센트라는 팔십 퍼센트. 이러면은 교도소 필요 있어요? 교도소 갔다 와서 팔십 퍼센트가 다시 죄를 저지르는 거잖아. 그럼 교도소의 사회적 기능이 있는 거니?
잡아두기.
잡아두기? 그럼 잡아두고 죽을 때까지 잡아놔야지. 여러분 배웠나? 상징적 상호작용 이론? 저 배웠어요. 낙인 이론. 우리 이지영 쌤한테 배웠어요. 낙인 이론이잖아. 낙인만 찍어주는 것뿐이지. 그지? 교도소의 사회적인 기능, 거시적 관점과 미시적 관점에서 기능론적 관점과 갈등론적 관점에서 한번 여러분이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야. 오케이? 나도 그냥 삼 년 뒤에 사회문화나 가르쳐야겠어. 얼마나 재밌던지. 어, 썰 풀 게 너무 많아. 야, 수학은 진짜 재미가 너무 없죠. 어떻게든 그냥 썰을 풀어보려고 한 번쯤 생각은 해볼 필요가 있어요. 재밌는 논술 주제예요. 그럼 교도소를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이 생각해. 난 늙었으니까, 나는 끝났으니까, 대학 나왔으니까 니들이 한번 생각해봐요. 삼백이십구 쪽에 삼 번 한번 가볼까? 삼 번에 보니까 한 개의 주사위를 몇 번 던져서
칠백이십.
거기까지 있는 순간 무슨 문제예요? 이항분포 문제예요. 칠백이십 번 던졌다라는 말을 듣자마자 독립시행이네? 독립시행이니까 무슨 분포겠네? 이항분포겠네. 거기까지 읽고 다 끝내는 거야. 칠백이십 번. 맞죠? 일의 눈이 나오는 횟수, 횟수니까 확실하죠? 이항분포, 횟수는 이산확률 변수, 일의 눈이 나올 확률은 몇 분의 일이에요? 육분의 일이에요. 숫자가 충분히 뭐하니까? 충분히 크니까 무슨 분포로 바뀌어요? 정규 분포로 바뀌어요. 여기다가 육분의 오를 곱하면 백이 나와서 분산이 백이니까 표준편차는 십이 되겠죠. 여기서 x가 뭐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 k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래요. 그럼 표준화 시켜보시면 z로 바뀌면 k에서 평균 백이십을 빼고 표준편차 십을 나눴더니 그게 얼마가 나오더라? 영 점 영이이팔이 나오더라. 여기에서 여기 어딘가 작거나 같을 확률, 여기가 영 점 영이팔이야. 그럼 가운데 영이 있다고 치면 이만큼은 영 점 사사칠팔인가요? 이렇게 돼야겠죠. 그럼 영에서 어디까지가 사십칠, 아, 사칠칠이구나. 사칠칠. 사칠칠이가 나오려면 어디예요? 이죠, 이. 맞아요? 근데 이는 이인데 영보다 왼쪽이니까 무슨 이가 돼야 돼?
아,
마이너스 이. 그럼 얘가 얼마가 돼야 된다는 거? 마이너스. 따라서 k가 얼마가 되면 되냐? 백이 되면 된다는 거죠.
어렵지 않습니다. 자, 사 번 문제가 한 사, 오 년 전인가요? 좀 시끄러웠던 사건이 하나 있어요. 혹시 들어봤나? 그때 이후로 많이 됐는데 오버부킹. 오버부킹 알아요? 전혀 몰라요? 이런 바보들. 자, 봐봐. 생각해봐요. 비행기가 있어요. 어, 엄청 유명했던 사건이야. 미국의 최대 항공사였던 어딘가였는데 나도 까먹었네 갑자기. 하여튼 미국 델타 항공인가? 델타 같아, 델타. 비행기의 좌석이 예를 들어서 좌석이 백 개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상식적으로는 백 개가 있으니까 예약을 몇 개 받아야 돼? 백 개 받아야지. 백 개 다 차면 받으면 돼, 안 돼? 안 돼. 근데 예약을 백십 개 받아요. 왜냐면요, 이 델타 항공사 같은 경우는 회사가 세워진 지 육십 년, 칠십 년이 오래됐어요. 걔네들이 통계가 쌓여요. 계산을 해봤더니 예약을 해놓고 안 오는 사람들이 한 십 퍼센트 되더라. 그럼 백 명 받고 마감을 치면은 십 퍼센트가 안 오면 구십 명밖에 안 오니까 열 자리는 비어서 가는 거야. 그거에 대비해서 항상 그 여-, 회사마다 다르겠죠. 통계가 다르니까 일정 비율 이상을 더 받아놔요. 이걸 오버부킹이라 그래. 부킹이 예약이고 오버는 넘어간 거죠. 근데 문제가 생길 때가 있겠죠. 물론 이 십 퍼센트가 안 온다는 건 확률일 뿐이잖아. 실제로 백십 명이 예약하고 백십 명이 다 올 수 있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나 같은 착한 사람이 사장이면 열 명한테 가가지고 비즈니스석으로 업그레이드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겠어. 나 같으면. 어, 그렇지. 그럼 그 사람도 얼마나 기분이 좋아. 하지만 이 델타 새끼들은 그렇지 않아요. 어떻게 했냐면요, 백십 명 가서 스튜어디스가 눈으로 훑어요. 그래서 너 다음 거 타, 이런 식으로. 대신 우리가 뭐 십만 원 줄게, 이런 식으로. 그럼 그 사람이 오케이 하면은 상관없는데 문제는 이 델타 새끼들이 어떻게 했어요? 만만해 보이는 흑인. 어, 흑인 너 다음 거 타, 이렇게 한 거죠. 근데 그 흑인이 누구였냐? 의사였어요. 외과 의사. 지금 수술하러 가야 되는 병원으로 돌아간 상황에서 안 된다, 나 아니다, 나 못 간다, 이거 타야 된다. 어떻게 했을까? 그 승무원이 경찰을 불러서 끌어냈어요. 그, 그 사람이 저항하는 과정에서 막 얼굴이 할켜지고 막 멍이 들고 막 그걸 이제 올려가지고 난리가 난 거죠. 미국이 뒤집어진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 미국 좋아하지 마세요. 미국은 정말 후진국 중에 후진국이에요. 인종차별 문제 들어봤죠? 여러분 절대로 미국으로 유학 가지 마. 가려면 차라리 유럽으로 가세요. 미국은 쓰레기라. <clears throat> 하여튼 이 사건이 터진 거야. 그 문제가 바로 사 번입니다. 이런 게 왜 중-, 여러분 시사를 왜 관심 가져야 되냐면요, 항상 수능이나 논술은요 시사를 반영해요. 사회적으로 좀 뜨거운 이슈가 있으면 그거 시험에 자주 나와. 그래서 한때 그때 엄청 이 문제가 많이 만들어졌어.
사 번 가볼게요. 어느 해운회사, 뭐 비행기가 아니고 배 타는 거네 이번엔. 예약 고객 몇 명 중에 열 명 중에 몇 명만 승선한대요? 그러니까 두 명은 안 오는 거야. 이십 퍼센트는 당일날 노쇼 안 와버리는 거야. 정원이 몇 명인데? 삼백사십 명이야. 근데 몇 명을 예약받았어? 와, 이 미친놈들이죠. 엄청난 용감한 애들이야. 승선한 고객이 예약 고객만으로 정원을 초과하지 않을 확률. 이게 무슨 말인지 조금 어렵죠? 몇 명이 예약했는데, 사백 명이 예약했는데 실제로 온 사람이 몇 명을 안 넘어가면, 삼백사십 명을 안 넘어가면 아주 부드럽게 스무스하게 출발할 수 있다, 그 얘기야. 이해됐어요? 다시 가봅시다. 몇 명이 예약했어요? 사백 명이 예약했어요. 이 사람들이 예약해놓고 실제로 배를 타러 올 확률이 얼마예요? 팔십 퍼센트 또는 영 점 팔 또는 뭐 십분의 팔 다양하게 말할 수 있는 거지. 이해됐어? 다시 보자. 사백 명이 예, 어, 나 좀 보세요. 사백 명이 예약했고 얘 사람이 올 확률이 팔십 퍼센트래. 이 두 가지 단어 듣는 순간 뭐가 떠올라? 이항분포가 떠올라? 정규분포가 떠올라? 이항분포야. 사백 명이 예약했다는 건 어떤 사람이 예약하는 행동을 사백 번 반복했다고 볼 수도 있는 거니까. 여기까지 읽고, 아, 실제로 오는 사람들은 사백 명이 승객 숫자예요. 이렇게 생기는 이항분포를 따르는구나. 사백이라는 숫자는 충분히 뭐 하기 때문에? 크기 때문에 정규분포로 바꿀 수가 있는 거고, 사백에 십분의 팔을 곱하면 얼마가 돼? 삼백이십. 그러니까 딱 승객 맞는 거지. 거기다 한 번 더 십분의 일을 곱하면 육십사가 나와서 표준 편차는 뭐라고 하면 되는 거야. 이해됐죠? 그때 질문은 이거야. 이 온 손님들이 정원을 초과하지 않을 확률. 정원을 초과하지 않는다는 건 정원이 몇 명이니까? 삼백사십 명이니까. 이해되셨어요? 그럼 여기서 요렇게 되는 거죠. 가운데, 아, 표준화 시켜야죠. 미안. Z로 바뀌고 삼백사십 빼기 삼백이십이니까 이십. 이십을 팔로 나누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이 점 오가 되는 거죠. 너무 빠른가? 계산은 좀 다 믿고 따라와요. 집에 가서 니들 천천히 해보시고. 이 점 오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이니까 이렇게 생기죠. 이해됐어요? 그럼 이 점 오까지가 영 점 사구삼팔이에요. 이만큼은 영 점 오잖아요. 그럼 더하면 얼마가 되는 거야? 맞아요? 퍼센트로 말하면 그러니까 구십구 점 삼팔 퍼센트는 문제가 안 일어나. 근데 영 점 육이 퍼센트 아주 재수 없는 조그마한 비율로 이제 삼백오십 명이 왔다든지 이러면은 이제 빨리 이제 보상을 해줘야 되는 거죠. 저는 내심 기대하고 있어요. 오버부킹이 되기를. 가끔 비행기 타러 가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 어떨까? 델타 같은 경우는 그런다 그랬지. 근데 우리나라 항공사들은 어떻게 할까? 아까 제가 말한 비즈니스로 업그레이드를 해줘요. 아.
좋습니다. 한 번도 그런 적은 없었어요. 오 번. 혹시 뭐 나중에 재훈이 뭐 승무원 이런 거 취직하고 싶지 않아요? 관심 없어요? 전혀 없어요? 저런. 혹시 관심 없어요? 저는 옛날에 딸라면은 꼭 스튜어디스 시키고 싶었거든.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이제 스튜어디스가 있잖아요. 그럼 그 부모님한테 항공료의 팔십 퍼센트를 할인해줘요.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가 아니고 팔십 퍼센트를 할인해줘요. 그러니까 정상가의 이십 퍼센트를 갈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남들 이코노미 타고 갈 때 우리는 비즈니스 타고 갈 수 있는 거고, 또 이코노미로 예약을 했는데 비즈니스 자리가 비었어. 여기. 근데 우리 딸을 봤는데 스튜어디스랑 안 어울릴 것 같아요. 아, 지금 한 삼십 개월인데 벌써 싹이 보여요. 친절하지 않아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요. 삼백삼십일 쪽 가볼게요. 오 번 문제 한번 보고 잠깐 쉬었다가 뒤에 오늘 마지막 확통의 마지막 단원 나가볼게요. 어느 회사에서 만든 신제품의 무게가 무슨 분포를 따른대요? 뭐 컴마 뭐요?
음, 백팔십, 팔, 팔,
백팔십 컴마? 어? 이상하네요. 그동안에 이항분포 주고 정규분포로 바꾸는 거였는데 의심을 하면서 보세요. 이 회사에서 신제품의 무게가 뭐보다 작으면
백육십사,
그럼 불량품이래요. 그럼 불량품이 나올 확률을 계산해 볼게. 불량이 될 확률. 백육십사에서 백팔십 빼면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십육을 팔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이. 그럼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확률. 영에서 마이너스 이까지가 영 점 사팔이거든요. 그럼 이, 이만큼의 확률은 얼마라고 쓰면 되는 거예요? 영 점 영. 즉, 이 공장에서 만든 물건이 불량품일 확률이 영 점 영이에요. 됐어요? 이제 갑자기 이항분포로 바뀝니다. 하루에 몇 개를 생산한대요?
이천삼백,
오케이. 아, X 썼으니까 Y로 바꿀게요. Y는 몇 개 생산한다고요?
이천오백,
그 중에 불량품이 생길 확률은 얼마예요?
음,
이해됐어요? 무슨 분포를 가지고? 정규 분포를 가지고 뭐를 찾아서? 확률을 찾아서 무슨 분포를 쓰는 거예요.
음,
그런데 이항분포로 바꿨는데 이 숫자가 충분히 뭐 하기 때문에? 크기 때문에 다시 얘를 또 뭐로 바꿀 수 있는 거예요? n으로 바꿀 수 있는 거죠. 그럼 이천오백에다가 영 점 영이를 곱해주면요, 오십이 나오고요. 오십에다가 다시 영 점 사팔을 곱해주는 거죠. 영 점 사팔을 곱해주면 이십사가 되고 여기는 루트 이십사의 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맞아요? 여기서 엑스, 와이를 따로 쓴 이유는 x는 뭐예요? 여기서 말하는 백팔십이라는 건 x는 뭐가 되냐면 제품 한 개에 뭐가 되는 거예요? 무게. 무게가 백육십사보다 작으면 불량품. 여기서 와이개는 뭘 말하는 거예요? 생산량, 개수의 개수.
맞아요? 개수, 불량품의 개수를 말하는 거야. 불량품의 개수가 몇 개 이하일 확률을 구하래요?
육십사,
그럼 y가 육십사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 찾으라는 거죠. 나 계산 틀린 거 아니야? 루트가 나오면 안 되는 것 같은데? 다시 이천오백에다가 영 점 영이 곱하면 얼마예요? 오백이죠? 맞아요? 틀려요? 이천오백 곱하기 영 점 영이 오십 맞는데? 그럼 이게 그대로 틀렸나? 오십 곱하기 백분의, 아, 백분의 구십팔이네. 미안해요. 백분의 사십팔이 아니고 영 점 영이 빼면은 영 점 구팔 나오죠? 루트가 나오면 안 되니까. 그럼 분산이 사십구니까 표준편차는 얼마예요?
칠,
그럼 이거를 표준편차를 표준화 시켜버리면 육십사에서 오십 빼면 십사, 십사를 칠로 나누니까 얼마? 이.
이,
아까 전에 영에서 이까지가 얼마라고 알려줬거든.
영 점 사팔.
그럼 여기도 똑같아요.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인데 이렇게 된대요. 그럼 이게 영 점 사팔이고 영 점 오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영 점 구팔이 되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음.
이상으로 정규분포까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